안녕하세요, 미누기입니다. 오늘 일 끝나자마자 짬낚시로 염치저수지 가까운 데로 왔어요. 지금 필드 상황은 보다시피 완전 흙탕물. 지금 계속 비가 와갖고 완전 흙탕물입니다. 일단은 낚시를 해볼 건데 뭐가 잘 물지 모르겠어요. 이렇게 흙탕물이고 완전 흙탕물이고 지금쯤 되면 원래 물이 빠져야 되는데 지금 완전 만수예요. 겨울 때보다 더 만수. 지금 발만 좀만 갖다 대도 물이 차오르거든요. 이게 여기서 비 더 많이 오면 제가 봤을 때 여기 낚시를 못 할 것 같아요. 어우씨, 빽났어. 일단 낚시 한번 왔으니까 최대한 잡을 수 있는, <clears throat> 일단 왔으니까 낚시 한번 해볼게요. 간단한 채비로. 지금 보이세요? 완전 흙탕물. 너무 흙탕물이라서 잡힐지 안 잡힐지 모르겠는데 일단 던져보겠습니다. 프리리그 C테일, 최대한 장애물 있는 쪽만 던져볼게요. 오늘은 아마 <clears throat> 비 오고 다음날은 잡기 힘들어요, 솔직히. 그래도 비가 안 오니까 바로 필드로 뛰어왔습니다. 흙탕물에는 무슨 웜이 좋은지 모르겠네. 그래도 물고기 움직임은 있어요. 방금처럼 움직임이 있는데 내가 봤을 때 웜이 잘못된 것 같은데 이거 웜을 바꾸고 시테일보다는 좀 공격적인 걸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. 데드링거 줌사 겁니다. 프리리그 데드링거 한번 던져볼게요. 비거리가 좋아갖고 저기 보이는 수초 보이세요? 저기 장애물이 많은데 보이세요? 저기 장애물 많은 데를 밑걸림 신경 안 쓰고 한번 던져보겠습니다. 일단은 정확하게 던졌고요. 그리고 오늘은 액션을 천천히 한번 줘보겠습니다. 왜냐면 애들도 예민하니까 저도 예민하게 낚시해 보겠습니다. 원래 액션 이빠이 당겨서 주는데 오늘은 살살 톡톡톡톡 주겠습니다. 한 마리만 나와주면 진짜 thank you인데 너무 조용한데? 근데 비 오고 다음날이라서도 있긴 하죠. 지금 장애물에 웜이 걸렸어요. 안 당겨지죠? 한번 탁 쳐주고 폴링 시키고. 자, 이번엔 좀 옆쪽으로 던져보겠습니다. 최대한 숨기고 이번엔 저쪽, 이번엔 요쪽. 잘 보일지 모르겠는데 수초 앞에나 수초 건너로 지금 계속 던지고 있습니다. 한 마리만 잡았으면 좋겠는데 진짜 후킹 빡! 아, 근데 장마가 계속 오니까 진짜 오랜만에 낚시 왔는데 좀 흙탕물이고 그래도 하늘은 진짜 맑아서 좋네요. 구름도 이쁘고. 그럼 뭐해, 배스가 잡혀야지. 코앞에도 놓치지 말고 액션 잘 줘야 돼. 지금 수심이 깊어갖고 코앞도 놓치면 안 돼. 혹시 배스가 사이드에 있을 수도 있으니까 앞에도 던져주고 사이드도 던져주고. 저는 항상 그래요. 사이드가 은근히 쉬러 오는 배스들이 많아서 사이드 쪽 그리고 발밑 중요시 생각합니다. 저는 너무 고요하고 얌전해서 입질 오면 진짜 느낌 좋을 것 같아요. 입질 왔어요. 아, 놨어. 짠치인가? 입질 왔어요, 입질. 그래도 기다려 보겠습니다. 입질 왔거든요. 기다려 볼게요. 보이나? 아, 입질 왔는데 코앞에 있나 보네. 입질 왔는데 짠치인지 뭔지 모르겠어요. 완전 사이드 던져볼까? 한 마리 나와다오. 아, 그 입질 느낌 느껴봐야 되는데 오랜만에. 초리대로 느껴지는 그 강력함. 나 잘못 잡았나? 그냥 집에 갈까? 여러분 그냥 갈까요? 안 잡힐 것 같은데 오늘. 아니 이거 가망이 없어. 저쪽에 사람들 엄청 낚시하고 있거든요. 저쪽에. 올리는 사람이 없어. 아, 완전 삐짐인데 이거? 이야, 진짜 내가 딱 좋아하는 곳에 딱 던졌는데 한 마리 나와주나? 아니, 못 끄집어내도 되는데 약간 그 뭐지? 그 입질 느낌 느끼고 싶어. 그 초리 때 툭툭 치는 그 이런 밑걸림 느낌 말고. 아, 왠지 저기 수초 계속 공격하면 한 마리 나올 것 같은데. 저기까지 비거리가 안 되는데. 한 단 내려볼까? 수초만 공격해봐야 되겠다. 아, 근데 여기 수심 깊다. 아, 하긴 물이 많이 들어왔는데 수심 깊지. 백러시 날 수도 있어요. 한 단. 완전 이건, 아, 이거 도박인데. 백나면 집에 가야 되는데. 아, 일단 던져보겠습니다. 백났어. 제 말 맞죠? 바로 백난다고.
백 푸는 거는 이제 뭐 일품이네. 아주 그냥 바로바로 풀어버리네. 그렇게 세게 던졌는데 말이야. 이게 백 났을 때 입질 많이 받는데 원래. 오늘은 그런 운도 없나 봐요. 백 났을 때 원래 입질 많이 받는데 그런 아주 그냥 그런 운도 없어. 아주. 뭘 잡아야 좋아요도 눌러달라고 하고 구독도 눌러달라고 하는데 뭘 잡아야지, 그죠? 영상도 재미없고 잡지도 못하는데 눌러달라고 하면 눌러주겠나? 안 눌러주지. 나 같아도 안 눌러주겠다. 그래도 열심히 해야죠 뭐. 낚시 재미로 시작했지만 언젠간 끝을 보겠죠? 근데 솔직히 낚시 오면 기분이 좋아요. 하늘도 안 보던 하늘도 보고 나무도 보고 벌레는 빼자. 벌레는 빼자. 가끔 뱀 올라올 때 깜짝 놀랐는데 뱀 잡아본 적은 없는데 뱀도 있더라고. 신기하게 저쪽이 잘 잡힐 것 같아. 진짜 저쪽 괜찮은 것 같아. 필드 이동해보자. 해 지기 전까지 저기서 한번 해보자. 해볼게요. 아, 저기는 잡아도 올릴 수가 없어. 올릴 수가.